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수업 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숙제를 조금 첨삭을 했고요. 그동안 이제 프린트물 관련해서 되게 되게 많은 문제들을 갈아왔죠. 그렇게 해서 아이가 풀어볼 수 있도록 최적의 형태로 갖춰서 만들어줬는데, 오늘 이제 <clears throat> 숙제에 대한 결과표를 제가 에이피케이지로 봤잖아요. 그걸 이제 제가 열어봤더니 그동안 아이가 숙제를 추가를 안 하고 있었더라고요. 왜냐면은 그걸 알게 된 게 이제 숙제하는 영상을 보니까 새 카드가 영 개예요. 즉 새로운 정보가 더 이상 없다라는 결과가 나오길래 그럴 리가 없는데 라는 생각으로 에이피케이지 파일을 열어서 면밀히 확인해 보니까 또 추가를 안 하고 있었더라고요. 이게 계속 비슷한 뭔가 문제들이 발생을 해요. 그런 부분들 기록하고 아이가 계속 인지해 나가도록 만들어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오늘 수업에서는 지금까지 이제 추가해준 카드들 패턴으로서 이해를 한 건지 아니면은 그냥 단순 암기로서 기억을 한 건지 그 부분들 알아보고 아이가 이제 풀어내는 과정을 보면서 거기에 대한 설명까지 할 수 있는지 없다면 설명을 할 수 있도록 만들고 도와주고 영작도 같이 해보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해야 될 거는 사실 많지 않아요. 그냥 단지 두세 개의 패턴 정도를 아이가 아나 모르나를 보기 위해서 대략 한 스물다섯 개 정도의 문제가 만들어져서 시험에 나오는 건데, 안타깝죠. 그냥 이해를 하면은 그러면은 그냥 모든 걸 다 해낼 수 있는 부분인데 그게 아닌 채로 시간이 많이 흘러버리면은 학습 결손부가 너무 많아져서 그걸 따라잡는데 많이 힘든 거죠. 어쨌든 네, 계속 기록해 나가면서 아이에게도 인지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케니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.